안녕하세요, 카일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린 이후로 새롭게 스타트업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아서 여태까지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이번에 명절도 맞이해서 한번 오랜만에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찍게 된 약간의 백그라운드를 드리자면은 제가 지금 클라이언트라는 입찰 자동 분석 솔루션을 개발하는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지금 최근에 시드 투자를 받고 여기서 CTO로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 특성상 LLM, 요즘 핫한 GPT를 많이 활용을 해야 되는 분야여가지고 제가 여태까지 배워왔던 노하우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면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프롬프트 개발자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GPT가 나오면서 많이 핫해진 그런 키워드인데요. 이제 정말 프롬프트 개발자가 앞으로 얼마나 중요할까? 나도 이거를 향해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 프롬프트 개발자가 뭔지, 그리고 프롬프트 개발자가 되기 위해선 뭘 알아야 되는지 필수 요소 세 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이야기해드리기 전에 좀 앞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프롬프트 개발자가 아직까지 frontend 개발자나 백엔드 개발자처럼 이제 활용 범위가 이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프롬프트 개발자는 AI한테 질문을 해서 어떤 정확한 답을 얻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개발자인데 사실상 모든 서비스가 그런 AI를 활용을 하지는 않거든요. 또 해야 될 필요도 없고요. 근데 백엔드나 frontend는 어떤 서비스든 항상 거의 웬만하면 이렇게 필요한 요소들이라 아직까지 모든 걸 다 제쳐놓고 난 프롬프트 개발만 할 거야 라고 하시면은 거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frontend 개발, 백엔드 개발, 인프라 개발 등 좀 이런 중요한 요소들에 곁들여서 같이 할 줄 알면 이거는 또 큰 하나의 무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이 발전 가능성이 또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백엔드 개발자를 지망을 하고 계신다 아니면 하고 계신다 하신다면은 이 프롬프트 개발도 배우는 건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프롬프트 개발에 대해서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 상태라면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세 가지, 이해해야 되는 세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LLM, 요즘 오픈AI의 ChatGPT나 구글의 바드 같은 경우를 이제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서 LLM이라고 하는데요. LLM은 할 수 있는 범위가 명확하게 제한이 되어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LLM을 좀 사용을 해보면서 느끼는 바는 이제 이 LLM은 사람의 말을 되게 잘 이해를 하고 그거를 말을 또 이렇게 잘 하는 그런 AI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문서에서 이 문서를 이해를 해서 요약을 해줘 라고 하면은 되게 잘 얘기해줘요. 아니면 이 문서에서 뭐 특정 섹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 알려주는데, 이 문서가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섹션으로 나눠져 있어. 10가지 섹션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섹션을 나한테 분리해 가지고 별도의 문서로 줘. 뭐 이런 식의 기능은 LLM은 하지 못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language model 말고도 요즘 이미지 모델, 그 다음에 영상 모델 등 이렇게 이미지나 영상도 사람이 입력한 대로 나오는 그런 모델들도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즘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부분이 이제 이 AI가 할 수 있는 범위는 이제 뭔가를 사람이 입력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답변을 주는 거다, 영상을 주는 거다, 이미지를 주는 거다 라고 조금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백엔드 개발자는 어디든지 필요해요. 예를 들어 캐시워크 같은 앱에서, 만보기 같은 앱에서는 이제 LLM이 들어올 그런 공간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없겠죠. 하지만 사람의 발걸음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를 쌓고 이런 것들은 다 백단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 혹은 이렇게 금융 앱 같은 경우도 이제 돈이 왔다 갔다 할 때 백단에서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관리가 중요하겠지만 또 LLM의 활용처는 생각보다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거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개념에서 좀 LLM의 활용처가 지금은 아직까지는 제한돼 있다. 하지만 backend나 frontend는 지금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사실을 알았으면은 내가 LLM을 그다음에 뭐 이미지 모델이나 비디오 모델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 건지 그 목적에 대해서 명확히 하고 프롬프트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사용자의 컴플레인에 대해서 대답하는 그런 챗봇을 만들고 있다면은 그 챗봇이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조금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겠죠. 막 딱딱하게 팩트만 얘기를 한다면은 사람들은 오히려 더 기분이 나빠서 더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챗봇한테 이런 명령을 넣을 수 있어요. 너는 화가 난 고객을 응대하는 그런 챗봇이야. 그 고객의 생각을 이해를 해서 좀 부드럽게 이야기를 해줘 라고 그런 명령을 넣는다면은 챗봇이 딱딱하게 얘기하는 걸 평소에 좀 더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여러분이 상사한테 어떤 보고서를 제출하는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보고서를 제출하는 어떤 리포트를 만드는 서비스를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부드럽게 얘기하는 것보다 정확한 정보가 담겨 있는 게 중요하겠죠. 또 주요 포인트를 잡아서 얘기하는 게 중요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GPT한테 이런 명령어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런 정보는 꼭 추가해 줘. 그리고 최대한 간결하게 읽기 편하게 만들어 줘 라고 하면은 조금 다소 이렇게 딱딱할 수는 있어도 정확한 내용을 전달하는 그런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정말 몇 가지 진짜 단순한 예시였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prompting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좀 더 딥하게 복잡한 레벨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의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짤 때 명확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프롬프트를 짜는 게 중요하다라는 점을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LLM을 사용을 하든 prompting을 아무리 잘해도 더 강력한 모델을 사용하면은 결과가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문서 내에서 어떤 특정한 정보를 추출해내야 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아무리 프롬프트를 잘 짜도 GPT 3.5를 썼을 때는 어쩔 때는 그 정보를 잘 추출하고 어쩔 때는 그 정보를 틀리게 추출을 해가지고 도대체 이 라이브 환경에서 쓸 수가 없는 상태의 그런 솔루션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GPT-4를 사용해가지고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었을 때 항상 100% 정확하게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그 프롬프트도 어렵게 짜지 않았어요. 이 문서에서 이 정보가 있는지 나한테 알려줘 라고 했을 때 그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를 제가 발견했거든요. GPT 3.5를 썼을 때는 어떻게 해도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었는데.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내가 아무리 프롬프트를 잘 짜도 더 큰 모델, 더 좋은 모델을 쓸 때 효과가 더 좋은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란 이제 프롬프트를 잘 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다, 절대 아니다 라는 포인트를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제 프롬프트 개발을 시작을 하고 싶으시면은 알아야 되는 그런 이해해야 되는 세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근데 이 분야가 너무나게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어요. 진짜 한 달, 한 달, 한 달이 새로운 게 계속 나오고 새로운 게 나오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6개월 후에는 relevant하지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트렌드를 계속해서 따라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코딩을 하실 수 있도록 이 LLM을 코딩에 녹여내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실제 사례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